돌리기 장인이라는 리액션이 좋구나.
다현이가 네, 리액션이 좋아요.
예, 그런 맛이 있지. 그런 친구들이. 어떻게 돌리는데 보통?
아니, 다 별걸 가지고 다 놀려요, 정연 언니는.
다현이가 팬분들한테 팬 서비스 하는 걸 정연이가 되게 잘 따라해요.
우리가 팬이야, 원스야. 누나! 팬이에요!
원스!
원스! 아, 사랑해!
다현이 꼭 흔들어. 맞아. 그리고 왼쪽이 항상 예뻐가지고.
아, 정연이는 다현이 많이 흉내내고.
네.
나연이는?
전 쯔위.
아, 쯔위를 흉내내?
쯔위 할 게 뭐 있어? 워낙 조용한 친구인데.
쯔위, 나연 언니가 쯔위 따라하는 거 알아?
네, 자주 해요.
어떤 거요, 어떤 거?
아, 근데 워낙 조용히 있어서.
아, 그냥 요즘에 쯔위 춤추는 게.
아, 지금 뭐 있네.
뭐 있네.
뭐 있네.
뭐 있네.
뭐 있네.
쯔위가 저희 팀에서 가장
아, 일어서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크잖아요. 그래서 쯔위가 아무리 똑같이 춰도 안 맞아 보이는 거예요.
키 차이가 나니까.
아, 그럴 수 있지.
보여줘,
보여줘. 어떻게 하는데, 쯔위가.
원래 어떻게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쯔위가 너무 크니까.
에이, 너무 심한, 너무 심한.
쯔위가?
뮤비 보세요, 뮤비. 뮤비.
아, 우리 못 봤거든, 안에.
다리를 봐요.
진짜 똑같아요.
아니, 저기 뭐가 있네. 정연이가 알고 보면 발연기 소유자라는 얘기가 지금 돌고 있고.
아니, 이거 잘했는데?
최근 상황
<laughs> 나도 잘했다고 생각했어.
쓰세요 라고 한 대사가 이슈가 됐다.
뭐지?
이거 뭐지?
잘했는데, 이거.
그거 우리. 잘했는데?
이거 뭐야?
아.
오대리! 또? 당장 가서 반성문 쓰세요! 당장 가서 반성문 쓰세요! 잘했잖아.
오늘이 당장 가서 반성문 쓰세요. 당장 가서 반성문 쓰세요.
운율이 있다, 대사가.
가서 반성문 쓰세요.
운율이 있어.
야, 드립인데, 드립. 당, 가, 방,